여러분 안녕하세요. mixmansion입니다. 올해도 여러분 에스에스 시즌이 이제 시작이 됐잖아요. 그래서 한창 좋아하는 브랜드들에서 신상 아이템들이 엄청 많이 지금 발매가 되고 있는데, 저도 좋아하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좋아하시는 디자이너 브랜드 신상 아이템 영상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러면 긴 말하지 않고 올 시즌 지금 에스에스 시즌 제가 구매한 아이템들 빠르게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여러분, 첫 번째 브랜드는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차진주 디자이너님께서 새롭게 선보이는 브랜드예요. 차진주 디자이너는 해프닝이라는 브랜드를 전개하고 있으신데, 해프닝이 약간 묵직하고 구조적인 옷들이 많다면 이번에 새롭게 보여지는 브랜드는 일단 사삼삼이라는 브랜드인데 훨씬 웨어러블하고 데일리로 입기 좋은 옷들이 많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홈페이지 아이템들 구경할 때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제가 선택한 아이템은 완전 깨끗한 아이보리 톤의 니트인데, 이게 에스에스 시즌의 완전한 신상은 아닌데 좀 오랫동안 고민을 했어요. 기본 니트이다 보니까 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사고 보니까 진짜 이거는 내가 샀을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약간 여러분들한테 검사받는 기분으로 지금 소개를 해드리는데, 얘는 다른 니트들이랑은 다르게 위에 부분에 이렇게 가로로 니트 패턴이 되어 있고 아래는 세로로 니트 패턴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딱 니트 하나를 봤었을 때 이렇게 패턴이 다른 게 굉장히 재밌게 느껴졌던 니트예요. 그리고 여기 넥라인도 약간 조금 넓게 잡혀져 있어서 입었었을 때 넥라인이 굉장히 여리여리해 보이고요. 이렇게 그냥 기본 니트 같지만 살짝 살짝씩 이렇게 플레어지는 곡이 너무너무 예쁜 니트입니다. 그래서 feminine한 느낌으로도 착용이 가능하시고 그냥 지금 딱 하나만 입어도 너무너무 포근하고 따뜻한 그런 소재예요. 그리고 살짝 보시면 이렇게 좀 소재감이 뽀송뽀송해 보이는 걸 느끼실 수 있고요. 니트가 아무래도 이렇게 신축성도 어느 정도 있는 니트입니다. 저는 이 니트 여기 이렇게 보시면 살짝 볼륨감 느껴지는 이런 부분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 뒤에도 같이 이렇게 패턴이 되어 있는 부분도 어딜 봐도 니트 자체가 엄청 퀄리티가 좋아 보이는 그런 니트예요.
컬러를 제가 아이보리 컬러를 할까 블랙 컬러를 할까도 고민을 했는데 확실히 날씨가 풀리고 옷들이 밝아지니까 아이보리 컬러를 선택하기 잘한 것 같아요. 입었었을 때 얼굴도 굉장히 깨끗해 보이고 정돈돼 보이는 그런 니트예요. 아이보리 톤이지만 살짝 화이트 톤이 더 가깝고 좀 노란기가 돌지 않는 아이보리 톤이라 훨씬 훨씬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가 이 니트랑 같이 매치를 하려고 요런 네이비 컬러에 딱 일자로 떨어지는 깔끔한 스커트도 함께 구매를 했거든요. 제가 워낙 요런 롱 스커트를 좋아하다 보니까 얘가 같이 입었을 때 너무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여기에 살짝 이렇게 스카프를 매치해서 봄에 핸드백 딱 들고 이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은근 같이 매치했을 때 격식 있는 자리에서도 어울리는 느낌이 들어서 이 스커트도 같이 구매를 했어요. 스커트는 짙은 네이비 컬러인데 소재가 굉장히 얇아요. 이렇게 두껍지 않는 소재라 안감도 안에 꼼꼼하게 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소재가 두껍지 않기 때문에 어, 한겨울 시즌을 제외하고는 전 시즌 입을 수 있는 두께감이고, 여기에 벨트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저는 얇은 가죽 벨트를 같이 매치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저는 키가 조금 큰 편은 아니지만 오히려 이런 롱 스커트 좋아하는데 뒤에 이렇게 슬릿 디테일도 있어서 활동하기에 전혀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니트랑 매치했을 때 너무너무 예쁘고, 사실 이런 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블라우스라던가 깔끔한 티셔츠랑 같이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디자인 자체가 이 스커트는 너무 깔끔하게 나와서 어, 뭐 크게 크게 설명드릴 부분은 없는데 일단 여기에 주머니도 있고 굉장히 데일리로 또 오피스 룩으로도 입어도 예쁜 그런 스커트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브랜드는 작년부터 계속 소개시켜드렸던 디자이너 브랜드 서팍의 new 시즌 제품들을 소개시켜드릴 건데요. 너무 감사하게도 저한테 제품을 고를 수 있는 기회도 주시고 또 그 제품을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일단 제가 서팍에서 고른 제품부터 보여드릴게요. 완전 딱 이런 좀 구조적인 디테일이 돋보이는 상의 제품인데, 제가 이번 서팍 시즌의 룩북을 보면서 느낀 게 확실히 계속 해를 거듭할수록 브랜드의 색깔이 훨씬 잘 보여지는 것 같아요. 이번 시즌에는 유독 오리엔탈적인 무드가 느껴지는 시즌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조금 에스에스 시즌임에도 불구하고 컬러들이 조금 톤 다운된 컬러들도 많았고, 이 제품이 또 이렇게 셋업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패턴이라던가 이런 것도 저는 서팍만의 무드가 느껴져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서팍 제품이 소재도 진짜 너무너무 좋게 나와요, 여러분. 상의부터 소개를 해드리자면 일단 소재가 너무 좋아요. 저는 서팍 브랜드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보세요. 이렇게 아무리 옷을 구겨도 <laughs> 구김이 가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선물 받았던 블라우스도 진짜 새 것처럼 아직도 잘 입고 있는데 이 제품도 구김이 가지 않는 소재라 너무 마음에 들었고, 얘는 블라우스 같아 보이지만 자켓으로도 입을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투웨이로 나왔어요. 딱 봐-, 보셨을 때 느낌이 블라우스인데 입으면 또 자켓처럼도 입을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디테일이 진짜 여러 가지로 많이 들어간 제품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중으로 앞에 한번 잡아주고 안에는 또 한 번 더 히든 버튼으로 되어 있어요. 이런 부분이 진짜 공임이 많이 들어가고 손이 많이 들어가는 디자인인데 서팍은 짜-, 약간 이런 디테일 같은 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단추는 너무너무 예쁘게 또 동양적인 무드가 느껴지게 자개 단추를 너무 예쁘게 사용하셨어요. 자개 단추가 조금 일정한 간격으로 이렇게, 이렇게 다 되어 있고요. 옆에 보시면 이렇게 아주 은은하게 또 셔링도, 어이구, 셔링 디테일도 잡혀져 있고요. 밑단이 여기 부분이 살짝 둥글게 떨어져가지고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귀여운 것 같아요. 자켓인데 막 오버사이즈 자켓이 아니라 허리 라인까지 딱 떨어지는 아주 약간의 크롭 기장의 자켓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블라우스로도 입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켓처럼 가볍게 그냥 간절기 아우터로도 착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또 같이 나온 스-, 이 팬츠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부츠컷 라인이에요. 밑으로 갈수록 핏이 살짝 넓어지고요. 이런 팬츠 진짜 오랜만에 입는데 입었었을 때 다리가 진짜 길어 보이고 얇아 보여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얘는 따로 그냥 니트라던가 이런 블라우스에 같이 입어도 예쁠 것 같고 함께 나온 그대로 셋업으로 입어도 엄청 엄청 딱 갖춰 입은 듯한 느낌이 드는 서팍의 신상이에요. 저는 블랙 컬러로 선택을 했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브라운 컬러도 같이 발매가 됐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번 브랜드는 마조네예요. 제가 마조네는 이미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이제 신상을 먼저 입고 올렸었는데 많은 분들이 디엠으로 빨리 보고 싶다고 요청을 많이 주셔서 확실히 최근에 대세 브랜드로 떠오르는 브랜드구나 싶었어요. 저는 재작년 시즌부터 마조네 자켓을 시작으로 계속 계속 신상을 소개시켜드리는데 매 시즌 발매하는 날만 되면 저도 엄청 꼼꼼하게 룩북을 보고 또 구매를 하는 편이거든요. 이번에는 어, 아우터 종류는 없고 약간 세트로 같이 입고 싶은 제품들로 구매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로는 짠! 스웨트셔츠예요. 아이, 이렇게 스웨트셔츠가 많은데 왜 또 스웨트셔츠를 구매하셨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텐데 이 스웨트셔츠는 달라요. 어, 일단은 그냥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앞에 귀엽게 집업으로 되어 있고 카라가 굉장히 이렇게 귀엽게 되어 있어서 그냥 스웨트셔츠 같은 경우에는 여기 넥라인으로 되어 있을 텐데 얘는 카라까지 이렇게 귀엽게 되어 있고 핏이 S랑 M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것도 마음에 들었는데 저는 S 사이즈를 선택해서 너무 커 보이지 않으면서 어, 캐주얼한 느낌보다는 살짝 조금 내추럴한 느낌의 스웨트셔츠로 입고 싶었어요. 컬러도 얘가 굉장히 밝은, 엄청 밝은 그레이 컬러고요. 핏이 진짜 예뻐요. 허리 라인까지 딱 떨어져가지고 깨끗한 데님 팬츠랑도 잘 어울리고 그리고 그냥 스커트랑도 너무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얘는 여기에 이렇게 자수로 포인트 디테일이 있고요. 보시면 살짝 앞뒤 기장도 달라요. 이런 디테일한 부분이 그냥 일반 스웨트셔츠랑은 느낌이 너무 달라가지고 이 제품을 구매했는데 얘랑 같이 이렇게 뭔가 preppy look처럼 입고 싶어가지고 저는 플리츠 스커트도 함께 구매를 했어요. 룩북에서는 아마 네이비 컬러를 매치했을 텐데 저는 카키 베이지빛 이 컬러로 선택을 좀 해봤습니다. 그냥 플리츠라면 재미가 없었을 텐데 얘는 보이세요? 여기 한쪽에만 이렇게 플리츠 포인트를 준 제품이고요. 굉장히 이렇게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원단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원단이 너무 흐물거리지 않으면서도 살짝 코튼 이 부드러운 느낌이 들어서 스웨트셔츠랑 같이 입었었을 때 이렇게 입었었을 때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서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스커트는 M 사이즈를 선택을 했고요. 조금 루즈하게 입어도 예쁠 것 같아서 너무 딱 맞게 입는 것보다 루즈하게 입는 게 훨씬 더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사이즈는 M을 했고, 어, 여기 양쪽에 이렇게 주머니도 다 있어요. 원단 소재감도 실제로 받아봤을 때 훨씬 마음에 드는 스커트였습니다. 마조네 제품들이 아직도 여러분 몇 가지가 더 남아있습니다. 제가 드디어 예약 발송해서 받은 이 카라 니트거든요. 얘 때문에 얘를 오늘 받고 촬영하려고 꽤 오래 기다렸는데 실제로 봤을 때가 훨씬 훨씬 예쁜 니트예요. 근데 니트 소재인데 엄청 두꺼운 니트가 아니라 약간 코튼 느낌이 나는 아주 부드럽고 가벼운 원단이 느껴지는 니트고요. 얘가 재밌는 게 뭐냐면 카라 디자인인데 단추를 이용해서 이렇게까지 다 잠가가지고 또 두 가지 스타일로 스타일링 연출을 하실 수가 있고, 저는 이렇게 구멍이 송송송송 난 니트 패턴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어, 컬러가 이거 말고도 몇 가지 더 있었는데 저는 청량하게 진짜 데님 팬츠랑 깔끔하게 매치를 하고 싶어서 이런 화이트 컬러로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워낙 이렇게 카라 디테일이 있는 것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얘는 뭔가 이 패턴도 너무너무 여름 내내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카라 디테일도 너무 귀엽게 되어 있어서 아마 마조네 이번 신상 중에서는 최고 최고 저의 취향의 니트가 아닐까 싶어요. 이 제품이랑 같이 룩북에서 완전 쨍한 이 데님 팬츠를 같이 매치를 했더라고요. 이번 마조네 룩북도 너무 예쁜데 딱 이렇게 깔끔하게 화이트랑 데님이랑 코디되어 있는 걸 보니까 이 바지도 사야겠더라고요. 제품은 완전 진한 이런 머신감 없는 청량한 데님 팬츠인데 제가 마조네 팬츠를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해요. 작년 시즌, 재작년 시즌에 샀던 바지들도 너무 잘 입고 있는데 이번에는 청바지 제품으로 선택을 했고요. 뒤에 이렇게 마조네 가죽 택이 붙어있고 제품이 꽤 길어요. 제가 이거 M 사이즈로 선택을 했는데 S로 선택을 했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룩북 모델처럼 루즈한 핏으로 길게 입고 싶어가지고 M 사이즈를 선택을 했습니다. 핏이야 그냥 진짜 제 발등 위를 넘는 기장의 핏이고 컬러가 너무 예쁘고 그냥 이렇게 깔끔한 느낌의 스타일링을 하실 때 같이 예쁘게 매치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번 브랜드는 제가 생각했을 때 대세 브랜드예요. 진짜 인기가 많은 브랜드고 어, 가격대가 너무 합리적이게 나와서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실 브랜드 링서울입니다. 링서울에서는 제가 약간 아우터부터 상의, 팬츠까지 세트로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아우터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제가 봄 시즌 아우터는 아마 브랜드에서는 링서울 제품을 처음으로 구매를 한 거예요. 아, 이거 너무 딱 봤을 때 진짜 예쁘죠? 얘가 린넨, 마 소재 그런 소재인데 막 흐물흐물거리지 않고 소재가 굉장히 단단한 그런 탄탄한 소재여가지고 특히 마음에 들었어요. 사진으로 봤을 땐 몰랐는데 안감 퀄리티 보세요. 진짜 깔끔하죠? 이렇게 안감이 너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가지고 실제로 받아봤을 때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그리고 저는 좀 어두운 컬러의 봄 아우터들은 많은데 이렇게 조금 베이지 톤이 도는 아우터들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좀 가볍게 산뜻하게 코디하고 싶을 때 입고 싶어서 이 제품으로 구매를 했는데 어, 생각보다 더 퀄리티가 좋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기장 뒤에 좀 길어가지고 뒤에 슬릿 디테일도 주었고요. 저는 이렇게 단추가 여기 부분에 하나로 되어 있는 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디테일이 막 크게 들어가 있는 자켓은 아닌데 퀄리티에 너무 딱 신경 쓴 게 보이는 것 같아요. 이 자켓 컬러랑 맞게 단추 컬러도 이렇게 은은하게 했습니다. 굉장히 브랜드 자체가 이번 시즌에 훨씬 더 심플해지고 은은한 제품들을 많이 발매를 해주셔서 그 코디컷만 보고도 아, 이거는 같이 입고 싶다라는 그런 느낌이 딱 들었어요. 여러분도 저도 그렇지만 뭔가 이렇게 브랜드 측에서 제안해주시는 코디가 제가 생각했을 땐 베스트거든요. 그래서 얘는 링서울에서 이 자켓이랑 저는 또 같이 입고 싶을 만한 제품들로 몇 가지 더 구매를 했거든요. 일단 여러분, 요런 린넨 자켓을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시면 링서울 완전 추천드려요. 막 안감에도 뭔가 풀 먹인 듯한 느낌으로 딱 요런 심지 같은 것도 빳빳하고 오, 너무 안감도 잘 되어 있다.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뭔가 오피스 룩에도 잘 어울리고 저처럼 아이보리 톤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코디 또 즐겨 입으시는 분들한테도 이 제품은 여러모로 잘 입을 수 있는 자켓입니다.
저는 자켓이랑 같이 안에 이너로 입으려고 약간 얇은 데일리용 니트를 구매했거든요. 얘도 마찬가지로 링서울 제품인데 약간 파임이 살짝 어느 정도 있는 니트예요. 제가 어, 요런 좀 슬림한 니트를 오랜만에 구매해보는데 답답하지 않게 넥라인도 요렇게 조금 깊게 유넥으로 되어 있고 딱 입었었을 때 확실히 블랙 컬러여서 그런지 상의나 요런 데가 군살 없이 말라 보이더라고요. 완전 데일리로 입을 수 있는 니트고 니트 원단도 살짝 보시면 그렇게 두껍지가 않아요. 초여름까지도 입을 수 있는 니트 소재고 살짝 이렇게 골지, 굵직굵직한 골지 텍스처로 되어 있어가지고 신축성도 어느 정도 있는 니트입니다. 얘는 진짜 데일리용 니트로 딱이어서 저는 그냥 출근할 때도 휘뚜루마뚜루 막 입으려고 블랙 컬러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런 제품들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요 스커트 있죠? 이런 스커트랑도 그냥 툭툭 이렇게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코디하기가 너무 편한 데일리 니트예요. 요 데일리 니트랑 같이 입기 위해서 데님 팬츠도 같이 구매했는데 어, 확실히 날씨가 조금 풀리고 봄 시즌이 오다 보니까 제가 데님 제품을 또 하나 둘씩 모으게 되더라고요. 이 링서울의 데님은 그 요즘 최근 유행하는 데님 팬츠 다들 아시죠? 콘데님. 요게 원래 이렇게 달려있는데 이 콘밀사로 만든 데님 원단이 최근에는 데님 그런 트렌드 중에 하나인데요. 콘밀사 원단이 리바이스 청바지를 제공해주는 그 원단 제조 업체예요. 그래서 콘밀사 원단의 데님이라고 하면 굉장히 튼튼하고 보풀이 잘 일어나지 않는 원단이라고 이제 통상적으로 딱 알고 있으신데 이번 링서울 데님도 콘밀사 원단으로 만든 데님이더라고요. 저는 콘 원단으로 만든 데님이 이 링서울 제품이 처음인데 재밌던 게 뭐냐면 데님에 이렇게 레집게 주름을 주셔서 조금 캐주얼해 보이지 않는 느낌으로 연출을 하시라고 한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주름이 살짝 이렇게 딱 칼같이 되어 있는 걸 보면은 캐주얼한 느낌보다는 조금 이렇게 차분하면서도 클래식한 느낌이 들어서 데님인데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딱 정돈된 듯한 느낌이 들었고요. 핏도 얘는 아까 마조네 제품보다 기장은 짧은데 얘도 이렇게 슬림하게 떨어지는 핏이에요. 얘는 제가 사이즈를 아마 S 사이즈를 선택, 아, M 사이즈. 얘도 제가 사이즈를 M 사이즈를 선택을 했고요.
얘도 X 스몰부터 아마 라지까지 사이즈 폭이 굉장히 넓은 그런 제품입니다. 얘는 앞에 보시면 살짝 여기 부분에 워싱이 들어가서 물 빠진 듯한 느낌이 들고요. 이렇게 물 빠진 듯한 느낌이 들고, 마조네 데님이 아주 이렇게 진한 데님이었다면 링서울 데님은 살짝 조금 더 연청, 중청에 가까운 데님 팬츠예요. 그리고 뒤에 이렇게 링서울 가죽 택도 달려있고, 저는 최근에 이런 청바지 원단도 그렇고 레즈키 주름 이렇게 되어 있는 느낌이 좀 격식 있는 자리에서도 약간 굽 있는 그런 운-, 구두를 신고 니트를 딱 입으면 뭔가 룩 자체가 굉장히 담백하고 클래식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이 좋아가지고 또 이렇게 주름이 있는 제품으로 선택을 해봤습니다. 이번에는 의류 말고 잡화류도 몇 가지 보여드릴 건데, 제가 최근에 신세계에서 여는 여밈 팝업을 또 다녀왔어요. 여밈 팝업에서 짠! 여밈의 신상품을 가장 먼저 구매를 좀 해봤거든요. 제가 여밈 브랜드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요게 또 봄 신상으로 완전 상큼한 컬러가 발매가 되었더라고요. 팝업에서 구매해서 저는 십 퍼센트 할인을 받아서 구매했는데, 얘가 그 당시에는 아직 홈페이지에도 안 뜬 따끈따끈한 신상이었습니다. 여밈에서 이렇게 밝은 컬러는 원래 발매를 안 하는데 봄 시즌에는 이런 머스타드 컬러의 가방을 또 같이 발매를 해주셨어요. 얘는 무엇보다 좋은 거 two-way예요. 이렇게 숄더로 둘 수가 있지만 얘를 끈을 이렇게 늘리면 또 크로스로도 착용한 끈 길이로도 변해요. 저는 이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었고, 지퍼도 달려있고 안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주머니가 하나 더 되었어요. 사실 최근 가방 브랜드 트렌드가 여기 지퍼가 많이 없고 뭐 똑딱이만 있다던가 아니면 살짝 그냥 열려서 오픈으로 된 가방들이 많이 나오는데, 저는 그래도 이런 가방들은 지퍼가 있는 게 개인적으로 좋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이런 쉐입 같은 것도 둥글둥글 귀엽고 무엇보다 룩 전체에 컬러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가방이라서 얘는 팝업에 가자마자 제일 먼저 구매한 가방입니다. 아마 에스에스 시즌 들어서 가방 브랜드 하울을 또 따로 준비할 거지만 얘는 제일 먼저 여러분들께 뭔가 자랑하면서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어요.
여밈 가방은 여러분 페이크 가죽이에요. 그리고 에코 가죽이라고 하죠. 근데 진짜 봤을 때 저는 진짜 리얼 레더랑 뭐가 다른지 모를 정도로 엄청 소재가 탄탄하고, 리얼 레더 같은 경우에는 기스도 잘 나고 비가 왔을 때나 이런 거에 오염에 취약한데, 여밈 가방 같은 경우에는 진짜, 어, 몇 년을 가방을 쓰더라도 해짐이 잘 가지 않아서 그 부분에서도 저처럼 좀 가방 막 들고 다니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는 소재예요. 딱 봤을 때. 이번에는 여러분 매드고트 측에서 선물 보내주신 스카프를 또 같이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저도 아직 이렇게 패키지 그 자체로 가지고 있는데 완전 따끈따끈한 신상 스카프 두 가지를 선물해 주셨어요. 제가 매드고트에서도 선물을 몇 가지 받아봤는데 특히 이번 봄 시즌 스카프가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실제로 봤을 때가 훨씬 예쁘다. 어머, 이렇게 보이세요? 이 컬러들? 여기랑 그리고 또 여기에 이 컬러가 살짝 달라서 어디로 이렇게 스카프를 하든지 간에 다양한 느낌으로 스카프를 멜 수가 있고 크기가 꽤 큼직하게 나왔어요. 매드고트 스카프는 실크 백 퍼센트라서 소재가 주는 이 고급스러움도 어느 브랜드에서도 잘 이렇게 이 가격대에 쫓아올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매드고트 스카프 좋아해가지고 매 시즌마다 잘하고 다니는데 진짜 저희 어머니도 너무 좋아하는 스카프 브랜드가 매드고트예요. 얘를 뭐 물론 스카프처럼도 할 수 있지만 크기가 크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살짝 숄 느낌으로도 이렇게도 해주시고 하더라고요. 제가 또 매드고트의 이 스타일링 연출컷을 봤는데 이런 식으로 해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무엇보다 컬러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봄 시즌에는 일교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여러분 스카프 같은 경우는 이제 필수템이 되어버렸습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블라우스랑도 컬러 느낌이 너무너무 잘 어울려요. 이렇게 제가 그냥 살짝 이런 식으로 툭툭 해볼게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저는 스카프 하나만 해도 룩이 달라 보이는 것 같아요. 특히 매드고트 이 스카프는 이렇게 컬러 느낌이 다 다르게 되어 있어가지고 착용했을 때가 훨씬 고급스러운 그런 스카프입니다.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제가 최근에 구매한 에스에스 시즌 신상 아이템들 소개 영상이었고요. 이 차로 제가 또 다른 아이템들 구매하게 되면은 그때 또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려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볼게요. 감사합니다.